성경적 분별력 이렇게 기르세요. 목사님, 요즘 교회에 대해 말이 많은데 특히 인천 서창동 사랑침례교회 같은 특정 교회가 이단인지 아닌지 어떻게 분별해야 할까요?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성경적인 기준을 알고 싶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특정 교회를 단정짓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경이 제시하는 분별의 원칙입니다. 그 원칙을 중심으로 사랑침례 교회와 같은 교회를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단의 핵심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진리를 바꾸는 것에 있거든요.
네. 어떤 기준들이 있나요?
핵심은 이 네 가지입니다. 분별 기준, 성경적 내용. 1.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예수님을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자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하는가. 요한일서 4장 2에서 3절. 예수님의 신성, 즉 하나님 되심과 인성, 인간 되심을 부정하면 적그리스도의 영에 속한 것입니다. 2. 구원의 길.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치는가. 에베소서 2장 8에서 9절. 구원을 받기 위해 돈, 특별한 행위 또는 교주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등 다른 조건을 추가하지 않아야 합니다. 3. 성경의 권위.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으로 믿는가. 디모데후서 3장 16절. 성경 외에 교주가 받았다는 새로운 계시나 다른 경전을 성경과 동등하거나 더 높은 권위로 두는 것은 잘못입니다. 4. 다른 복음의 유무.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를 내세우거나 복음에 무언가를 덧붙여 다른 복음을 전하는가. 갈라디아서 1장 8절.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 구원의 통로를 제시하면 이는 명백한 이단의 기준입니다.
이 기준들을 사랑침례교회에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언뜻 듣기로는 킹제임스 성경만 옳다고 주장해서 논란이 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사랑침례 교회를 둘러싼 논란의 대부분은 그들이 킹제임스 성경만을 유일하게 정확한 성경으로 주장하고 다른 교단 및 교파와 분리하는 극단적인 번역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극단적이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번역본 문제가 이단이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될 수 있나요?
아닙니다. 바로 그 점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구분, 내용, 이단의 핵심 기준, 삼위일체, 예수님의 신성, 십자가 구원 등 기독교 정통 교리의 핵심을 부정하고 다른 구원론을 제시하는 것. 사랑침례 교회의 논란, 주로 성경 번역본에 대한 견해 차이와 교단과의 관계 문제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교리가 앞서 언급한 네 가지 핵심 분별 기준, 특히 예수 그리스도와 구원론을 정면으로 부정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그들이 성경 번역 문제나 교단과의 분리 때문에 비판받을 순 있지만 그것만으로 성경적 이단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은혜로 구원을 전하는가 하는 핵심 교리의 문제입니다.
아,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논란의 종류와 성격이 이단의 핵심 기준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깨닫고 나니 스스로 분별할 수 있겠습니다.